살려줘 3편 털 안 깎은 할머니들의 비명. 1987년경 가을, 나는 덕소 제2신앙촌 어머니 집에 갔습니다. 신앙촌 구경을 시켜주러 우리 성도님과 교회차로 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에서 살려줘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세워둔 교회차 속에 있던 성도님이 다급한 외침이었습니다. 차는 30m 절벽 바로 옆에 세워두었습니다. 30명 정도의 천부교 노파들이 차를 밀치고 있었습니다. 교회차가 왜 신앙촌에 들어왔느냐? 차는 노파들이 밀쳐 굴러떨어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이유를 묻자 어머니는 천부교 교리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천부교인은 몸에 털이 없다. 교주가 털 속에 죄가 있다고 했기 때문이다. 진짜 천부교인은 몸이 멍투성이다. 교주가 멍으로 죄가 나온다고 했기 때문이다. 저는 할머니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너희들 진짜 천부교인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저는 한 노파의 머리채를 세게 잡아당겼습니다. 머리가 진짜인지 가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노파는 아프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 귀에는 아직도 어머니의 살려줘 소리가 이명처럼 들립니다. 노파의 몸의 멍과 털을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살려줘 노파는 소리치며 도망갔습니다. 가짜다. 지금 천부교인들 몸에 멍과 털이 있을까요? 진짜라면 털이 없고 멍투성이어야 할 것입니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의 살려줘 소리. 노파들처럼 소리친다.